오늘 울산에 일정이 있어서 어저께 울산을 가려다가 밀양에 배드민턴하고 펜션이 같이 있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또 생각하던 꿈이 어, 별장 하나 짓고 그 별장 옆에다가 이제 배드민턴 구장을 하나 지으면 고기도 구워 먹고 이제 사람들도 초대해서 같이 운동도 하고 잠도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꿈이었는데 간접적으로 이쪽에서 체험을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여기서 자게 됐습니다. 사장님이 잼코치 왔다고 또 밀양하면 국밥이 유명하다 그래서 지금 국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맞지? 선생님께서 돼지국밥.
진호씨, 밀양 오면은 뭐, 뭘 먹어야 되죠?
네. 돼지국밥이요.
부산 아닌가요?
네.
다대기.
이게 예.
어, 다대기.
어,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이게 국물이 조미료가 하나, 하나도 안 들어가고 내추럴한 맛이에요. 그냥. 음.
뼈로 우려내면은 우려낸 색깔이 안 나요. 그 맑, 맑은 색깔.
음. 음.
그렇게밖에 안 나와요.
매운가요, 사장님?
많이 맵습니다.
매워요. 많이 매워요.
아, 그래요?
너네들은 못 먹어요.
색깔 돌아가시죠.
드세요.
아, 아, 드시면 돼요. 드시면 돼요. 드시면 돼요.
아, 이제 아침을 먹고 배드민턴을 하러 배드민턴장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한 일 분 정도면 체육관이 있어서 아, 눈 뜨면 운동복 입고 배드민턴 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배드민턴장입니다. 체육관 들어왔는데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십일 미터. 언더를 아무리 높게 해도 천장이 닿을 것 같지가 않네요. 반가운 친구가 있네요. 진호야, 체육관 와봤는데 어때?
이게 펜션 배드민턴장이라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체육관이 너무 좋아요.
체육관 너무 좋다고? 일반 사설구장보다 더 좋은 것 같지?
네, 저, 족구장일 것 같다는, 족구장 그 펜션 족구장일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치 그치.
<laughs>
오늘 매치는 이제 진호, 강민혁 코치, 연하 형이 같이 와가지고 넷이서 재밌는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이 라켓으로 요 스냅으로만 때리기.
예. 스냅으로만 때리기?
음, 라켓 뒤에 손잡이로 그립. 그 대신 스냅으로만 때려야 돼.
알았어요, 알겠어요.
스윙 안 돼.
알겠어요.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전 꼴등 할게요.
아, 저는 저는 삼 등 할게요, 그러면.
난 낙을 기다리겠어.
이 등 할게. 저기라고요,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laughs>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말 되냐? <laughs>
이렇게. 아, 살살 때렸습니다.
아, 야, 남았잖아. 한 대 남았잖아. <laughs> 어저께 밤에 와서 찍지를 못했는데 저희가 묵었던 방입니다. 그리고 깔끔하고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뭐 테레비가 있고 여기 냉장고, 침대는 두 개. 아, 어저께 너무 잘 잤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오면 이쪽에 또 화장실. 화장실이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에어컨도 너무 잘 나와서 시원하게 잤고, 또 이렇게 나가면 여기 또 부엌입니다. 또 이게 바베큐, 바베큐 할 수 있게 돼 있고, 또 여기 냉장고 한 대 더 있네요. 인덕션도 있고. 아, 숙박료가 여기가 뭐 비성수기 때는 한 십이만 원 정도 하는데 성수기 때는 한 십팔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배드민턴장과 바베큐장까지 이용할 수 있게 사장님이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선생님 어디서 오셨죠?
부산 기장 쪽에서 왔습니다.
아, 부산 기장이요?
예,
아, 기장에 그 미역이 유명하잖아요.
그쵸. 돌미역이 예, 그래요?
머리가 미역 같네요 지금.
어, 매직해가지고. 예.
얼마짜리 머리예요?
이게 지금 거금을 투자했거든요.
어, 진짜요?
예.
얼마예요? 선생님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음, 저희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왔어요.
아, 비행기 타고 오셨어요?
네네네네.
아, 그래서 경비행기?
경비행기 타고 왔어요, 지금. 예, 예, 예.
아, 그 전용기가 있으신가요?
아, 맞죠?
오,
네. 프로펠러 네 개 달렸고요.
라이더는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아, 인터넷 구매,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에 있는 라이더 샵에서 구매했습니다.
아, 역시 감사합니다.
예, 삼십 달러고요.
근데 입수하러 가셔야죠?
아, 예.
어, 맞아, 맞아. 이런 소리가 나야 돼. 어, 이런 소리가 나야 돼. 어, 박민혁 선수 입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또 여기 사모님께서 저희에게 콩나물밥을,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콩나물밥 많이 해주셔가지고 콩나물밥 많이 좋아하는데, 아, 너무 맛있겠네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선지국 지, 직접 끓이신 거예요? 네? 예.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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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 사장님이 무공해로 너무 맛있게 콩나물밥과 반찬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잘 먹고 이제 저희는 울산으로 떠납니다. 안녕. 아까 간식 내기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어, 근처에 티라미슈, 단장면, 로스터스 커피라고 아, 내기 이겨가지고 예, 티라미슈랑 커피 먹으러 왔습니다. 어, 이기신 소감이 어떤가요?
세 개 먹을 거예요.